이번 시간은 한 주간의 지역 스포츠 소식을 알아보는 위클리 스포츠 코너입니다. 이번 주는 지난 19일 제주를 상대로 치렀던 광주FC 홈 개막전 경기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정유철 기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광주FC가 제주 유나이티드를 상대로 1대0 승리를 거뒀다고 했는데요. 시즌 첫 승 맞죠?
네, 맞습니다. 시즌 전 전지훈련의 효과가 톡톡히 드러난 경기였습니다. 작년에 비해 선수단 변화가 컸지만 그동안의 전지훈련을 통해 조직력을 끌어올렸습니다. 광주FC가 홈 개막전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먼저 2라운드 제주와의 경기 하이라이트 보시겠습니다.
위험한 역습 상황이다. 공연이 직접 치고 돌파합니다. 권용현. 자, 오른쪽으로 끌고 들어서 오른발 슛!
자, 직접
최범진 선방! 최범진의 슈퍼 세이브.
자, 굉장히 날카로운 슈팅이었고요. 팀과 그 평가전을 할 때 이번에 그 광주의 이찬동과
자, 뒤쪽으로 흘러나왔습니다. 아직 볼 살아있는데요.
네, 할 수 있는 길을 동료 선수들이 도와주는 것도.
자, 이번에 완벽히 열렸습니다.
열렸어요.
정조국!
네, 들어갔어요. 골이에요.
들어갔습니다. 선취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정조국.
네. 자, 결국에는 이렇게 우왕좌왕하는 상황에서 이 볼이 뒤로 빠지는 바람에 정조국 선수 두 경기 연속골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과정에서 자, 이게 또 백헤딩으로 인해서 정조국 선수에게 연결이 됐어요.
네,
자, 시간이 없는데 빨리 올려줘야죠.
자, 크로스 올려줬습니다. 그대로 슈팅하지만 머리를 먼저 갖다 댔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종료가 됐습니다.
네, 영상 잘 봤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난 포항전에 비해서 경기력이 굉장히 많이 올라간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지난 경기에는 수비 불안으로 광주가 선제골을 넣고도 승리를 지키지 못했는데요.
네.
이번 경기에서는 뛰어난 수비 조직력으로 무실점 경기를 펼칠 수 있었습니다. 수비뿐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잘 뛰어줬고 특히 스트라이커 정조국 선수의 공격은 주목할 만한 점이었습니다. 물론 보완할 점은 있습니다만 제 개인적으로는 100점은 아니지만 충분히 박수를 받을 만한 경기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번 경기의 승장이죠. 남기일 감독의 인터뷰를 들어보겠습니다.
초반에 약간 흔들리는 모습도 좀 보였고 좀 약간의 긴장하는 모습도 보였는데 오늘 홈 팬분들, 광주 시민분들에게 또 결과론적으로 굉장히 좋은 경기를 펼친 것 같아서 선수들에게 고맙고 또 여기 오신 관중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고요. 오늘 굉장히 또 즐거운 경기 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승점을 쌓는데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분명히 있었어요. 그런데 올해 정조국 선수가 옴으로 해서 그 점이 굉장히 좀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됐다고 좀 봐주고 있고요.
정조국 선수가 또 옴으로 해서 공격 진영에 굉장한 옵션이 좀 다양하게 되어 있는 점이 굉장히 좀 올해 또 자신감을 갖게 하는 그런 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광주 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경기를 하기 위해서 굉장히 동계훈련도 열심히 준비했고요. 또 그 중심에는 정조국 선수와 이종민 선수가 좀 있어가지고 굉장히 어린 선수들이 잘 따르고 있고 계속해서 좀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광주 팬분들을 위해서 또 광주 시민분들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하는 또 잘하는 그런 광주FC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네, 남기일 감독의 말대로 지난 시즌에 저희 광주FC가 굉장히 좋은 경기를 많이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승점을 많이 챙길 수는 없었잖아요. 작년과 달라진 점 어떤 점이 있을까요?
네, 물론 아직 2라운드밖에 치르지 않았지만 정조국 선수의 영입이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정조국 선수는 최근 두 경기 동안 3골을 넣으며 현재 리그 득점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골 결정력이 약했던 광주FC가 최전방 스트라이커 한 명의 영입으로 확실히 작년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더 자세한 이야기는 김영철 해설위원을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도 지난해에 비해서 많은 선수들이 교체가 됐는데도 남기일 감독이 나름대로의 그 조직력이나 또한 팀 전술 여러 가지 부분들을 잘 동계훈련을 통해서 선수들에게 접목시켜서 좋은 팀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지금 현재 두 경기이지만은 첫 경기 포항과도 그렇고 오늘 경기 제주와의 경기에서도 전혀 밀리지 않고 어색함 없이 잘 팀을 만들어낸 그런 부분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남기일 감독은 올 시즌을 통해서 두 가지의 그 목적을 이루겠다고 했는데, 첫째는 당연히 뭐 승격 그대로 잔류고, 하나는 이제 그 6강 플레이오프에 진출하는 그런 두 가지의 조건을 걸어놨고 또 거기에 대해서 준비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지금 같은 경기력이면은 결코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어쨌든 걸쭉한 그 공격수 정조국 선수를 FC 서울에서 영입함으로 인해서 이 선수가 지금 두 경기 연속 골을 만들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 선수의 활력이 얼마만큼 도달해질지, 또한 다른 동료 선수들과의 호흡이 앞으로 갈수록 더 잘 맞아떨어질지, 그럼으로 인해서 팀이 계속 상승세를 이어간다면은 결코 지난해보다 좋은 그런 그 어떤 하나의 그 순위를 만들어내지 않을까 이렇게도 조심스럽게 전망해 봅니다.
네, 광주FC는 K리그 클래식 잔류 그리고 6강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두고 함께 있습니다. 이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기 위해서는 앞으로 어떤 모습이 좀 필요할까요?
네, 정조국 선수와 이종민 선수 같은 고창급 선수들이 한 시즌 동안 팀과 신인 선수들을 얼마나 잘 이끌어 나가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네.
작년처럼 초반에 반짝 잘하는 팀이 아닌 한 시즌 동안 서로 유기적으로 플레이를 한다면 6강 진출도 충분히 가능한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홈 개막전은 광주 창단 이래 최다 관중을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잔치집은 사람들이 분배합니다. 선수들의 사기와 의욕을 위해서라도 광주 시민들과 팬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다음 홈 경기는 4월 9일 울산과의 경기인데요. 이 경기 역시 CMB에서 생중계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역시 스포츠는 CMB겠죠. 오는 4월 9일 홈 경기에서도 많은 분들의 참여 그리고 많은 분들의 CMB 스포츠 축구 중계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 기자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